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뭐 장영우 박사님도 그렇고 우리 유봉수 사장님도 그렇고 그동안 이제 베일 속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분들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어가지고 참 기쁩니다. 사실 장영우 박사님하고 또 우님하고 또 이제 춘천에 계신 또 전산 분하고 그리고 또 의병님들하고 이런 많은 분들이 사실 부정선거를 밝히는 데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다만 이제 그런 분들 이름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가 곤란했던 것이 이것이 공적인 측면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불리한 측면들도 많아가지고 혹시나 그분들의 존함을 알리면은 또 혹시나 해가 될까봐 그런 점이 많이 염려가 됐었는데 다행스럽게 3구 대선에서 이겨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의 공을 또 드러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장영우 박사님은 정말 초창기부터 각종 데이터 분석을 해주셨고, 예, 그 장영우 사장님은 사장님이시지만 저에게는 어떤 박사님들보다 더 훌륭한 박사십니다. 솔직히 저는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제 친구들 중에 박사들 많은데 바보 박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우리 장영우 사장님은 그 어떤 박사님들보다 더 훌륭하시고 그때그때 많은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사실 QR코드와 관련해서 정말 아주 중요한 그런 것들을 아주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 주셨습니다. 애석하게도 지금 4월 29일 날 증인 신문 기일이 있고 그리고 결심이 이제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데 선관위 측에서 증인들의 신원을 지금 제공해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증인 소환장을 지금 발부를 해야 되는데 증인의 인적 사항을 협조를 해주지 않아서 <laughs> 황당하게도 오늘 선관위 측, 인천 아마 오늘 중으로 대법원에서 선관위 측에 소환장을 보낼 거고 출석 요구서를 보낼 거고 아마 그게 도달하지 않을 가능성도 큽니다. 왜냐하면 지금 선관위 측에서는 증인들이 필요가 없다 이런 입장을 계속 지지 그 서면을 내고 있는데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그쪽에서 낸 서면에 따르면은 지금 만년도장, 일장기 도장이 지금 1000장이 넘게 나왔는데 그 1000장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시연하겠다고 하면서 그 만년도장에 인주를 찍어가서 이렇게 하는 영상을 제출을 했습니다. 한두 장이면은 가능할 수 있지만 그거를 1000장이나 찍는 바보 천치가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그걸 증거라고 내놓는 이 선관위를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며, 그리고 일장기 도장 그 투표 관리관을 끝까지 못 부르게 하려고 하는 그 의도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참 화가 납니다. 이제 끝나요. 아, 제가 예. QR코드는 이제 비밀 투표 원칙을 위배하고 전자개표기에 연동을 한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이제 오늘 제가 할 거고요. 기술적인 분석은 앞선 발표자님들이 너무 잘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간단하게 실제로 우리가 주고받은 서면, 국회에서 요구받은 그 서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입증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선관위가 이 배춧잎 투표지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영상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것도 공개를 하면 할 건데 그것도 참 가관이에요. 억지로 억지로 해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입증을 했는데 그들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파주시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민생당이 아니고 한국경제당으로 나왔잖아요. 친박신당 한국경제당으로 나오는데 뽑고 다시 뽑다 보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고 또 거짓 답변을 했는데, 그럼 파주시는 어떻게 하라고? 이건 또 스티커라고 거짓말을 또 했습니다. 인쇄 자국인데. 그런 것처럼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다시피 그 시흥시 고물상에서 발견된 투표지입니다. 이게 아마 7월 18일쯤에 토요일 날 제가 아마 그때 블랙 시위 한다고 집회에 있었는데 그때 막 그 바실리아 하고 하면 되겠지 하고 막 많은 분들이 지금 선관위에서 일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19일 그 버렸다. 그 선관위가 고물상에 버리는 거를 따라갔더니 이 투표지가 나왔다. 어떻게 고물상에 이 투표지가 나올 수 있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김준호라는 이제 선관위 사무관입니다. 사무관이고 이거는 경주 사전투표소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투표소와 달리 이 사무관이 중앙선관위 사무관이 가서 관리 감독을 했었습니다. 투표 관리 감독. 그래서 도장도 이름이 그냥 김준호라고 나온 겁니다.
근데 이게 도대체 왜 나왔느냐라고 이렇게 물었더니 선관위가 바로 이렇게 해명 자료를 냅니다. 7월 22일 날. 이 투표지는 부여게 아니라 청양이다. 청양이다. 경주에서 하는 것이고 부여 투표지가 시흥 고물상에 있는데 이게 청양군이다라고 답변을 해버렸습니다. 이 언론 기사에 대한 해명에서 선거인의 지역구 투표용지가 정상 출력되고 비례투표용지 출력 도중에 투표용지 걸림 현상이 발생해서 인쇄가 중단되었으며 투표용지 발급기 앞뒤 커버를 열고 롤용지를 정렬하여 다시 작동하였을 때 비례대표 투표지와 지역구 투표지 각 1매가 재출력되었다. 청인과 도장 등을 확인한 결과, 이거 아니죠. QR코드를 통해서 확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부여군이 아닌 청양군 사전투표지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보면 중요한 게 또 하나 빠져있습니다. 투표록과 개표록이 이런 내용이 있었다라는 것을 또 빠뜨렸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런 게 있으면은 투표록과 개표록을 확인한 결과 그 당시에는 이러한 현상이 있었다라는 것이 투표록에 적혀져 있습니다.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답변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접근을 하다 보면 이게 이상하다는 걸 바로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죠. 그래서 경북 경주시 양남면 제2사전투표 현대차 경주연수원이라고 이렇게 명시적으로 해명자료를 해서 하루 만에 바로 언론에 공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자료 요구를 했는데 이런 자료를 제출을 했어요. 여기 보면은 투표구, 등재번호, 세대주 여부, 성명, 생년월일, 성별, 주소, 주민등록번호, 투표 여부, 투표소명, 발급 일시, 지역구 비례 막 이런 것까지 상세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양남면 제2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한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싹 다 제출을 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전부 다 제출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통합선거인 명부의 일부 기록을 제출한 거예요. 이렇게 제출을 했다고 하면 제가 얼마 전에 구성명 신청서를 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배춧잎 투표지 사전투표입니다. 사전투표 용지죠. 그러면은 그와 관련 그 투표록 개표록에는 없었습니다. 이거 기록 제출해라. 전후 30분간 제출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장영호 박사님, 그 사장님 말씀을 듣고 로그 파일도 바로 제출을 하도록 할 텐데 제출하면 됩니다. 이게 얼마가 걸려 있습니까? 10억을 현상금 공모를 했습니다. 우리 민경욱 의원님이 10억 공모를 했잖아요. 그렇게 하고 우리 부방대에서도 10억 했죠. 일장기 투표제하고. 그렇게 돈 받을 수 있는 거 바로 확인하면 나올 수 있는데 못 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시흥시 고물상에서 받은 투표지는 바로 하루 만에 국회에서 했어요. 심지어 어떤 것까지 제출했냐면 김준호라는 그 사무관의 출장 기록까지 제출했어요. 출장 기록까지 국회에 제출을 했는데 배춧잎 투표제 관련돼서는 아무도 제출하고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지금 증인신문을 해야 되니까 그 투표 관리관 인적 사항 좀 달라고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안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요청을 했고 오늘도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대법원이 요청을 해도 안 내고 있습니다. 안 내는 건 뭡니까? 결국 조작을 했고 부정선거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저는 사실 지금까지 드러난 증거만으로도 이미 부정선거 결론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다만 이게 정말 우리가 2020 수30 판결이 정말 중요한 판결이기 때문에 신중을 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부천시 신중동 사건도 알겠지만 선관위가 국회에 어떤 자료까지 제출했냐면 여기 보면 최종 발급 시각입니다. 최종 발급 시각. 투표지가 그 시간대에 최종 발급 시각이 언젠지 이런 것까지 제출을 했어요, 국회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신중동의 최종 발급 시간이 8시 2분입니다. 8시 2분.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엄청나게 이렇게 기다렸을 거라고 여러분 착각을 하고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6시 2분에 최종 발급 시각이에요. 기다린 사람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관내 사전투표 오히려 8시 둘째 날 6시 21분이에요. 거의 대부분이 6시 금방으로 끝났다. 즉 뭐냐? 이거는 투표 용지의 발급 시간까지 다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동학선거의 명부만 뒤져보면 배춧잎 투표지 발급 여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미지 파일도 저희가 제출하라고 얘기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한 번 안 하다가 겨우겨우 냈는데 사실 소송을 하면 이미지 파일을 대조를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소송 당사자가 그 이미지 파일을 보고 아, 이게 이상하다, 맞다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데 지금도 저희는 이미지 파일을 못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 전자개표기를 통과한 이미지 파일, 그게 우리가 연수을의 경우에는 2020년 6월 28일자에 재검표를 했습니다. 인천지방법원에서. 근데 그때 설정된 시간이 언제였냐면은 2020년 4월 15일자로 세팅돼서 이미지 파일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결국 얘들은 이전에 이미지 파일을 주기 어렵거나 못하기 때문에 이미 삭제를 했거나 못하기 때문에 그 재검표장에서 활용받았던 그 파일이 그대로 4.15 때의 그 개표장의 파일이라고 할 확률이 높은 거예요. 사실은 너무나 쉬운 작업이거든요. 제가 저번 변론에서도 그 당일 투표에 1년 번호지 뗀 거 그것만 현장 검증 가가지고 확인해보자 이랬는데 그런 것도 다 못하겠어요. 사실 그것만 해도 가짜라는 게 바로 판명이 되고 이미지 파일만 그냥 선거 무효소송 제기된데 그 다 확보해가지고 비교만 해봐도 알 수 있습니다. 2020년 4월 15일 날, 16일 날 그 전자개표를 통과한 이미지 파일만 우리가 확보해서 그걸 가지고 배추김 투표지가 있었는지 뭐 화살표 투표지가 있었는지 확인해보고 그게 없으면은 가짜다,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간단한 작업조차도 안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안 하고 있다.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투표지가 출력이 되는데 전국 투표소별 1인당 투표 시간이 오히려 사전투표가 훨씬 더 빠르다는 거. 15초 미만이 나올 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179개의 투표소가 15초 미만으로 179, 당일 투표는 15초 미만으로 뜨는 게 24. 이 말이 안 되는 숫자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미 투표지가 출력이 돼 있던, 아니 인쇄가 돼 있는 당일 투표지가 훨씬 더 빨라야 되는데 투표지만 뽑는 데만 15초가 걸리는 투표소가 15초 미만으로 끝낸다는 게 179개나 있었다는 것은 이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뭐 이런 것들을 진짜 활용할 수 있죠. 이 원형 보존되는 건데 이렇게 원형은 이렇게 동그랗습니다. 동그랗고 네. QR코드와 관련해서 지금 선관위는 500만 개의 개인정보를 선거관리 시스템에 이렇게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 종합선거인 명부에서는 명부 시스템에는 개인정보 수를 4,200만 개를 보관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초창기에 이제 제가 <laughs> 이걸 살펴보고 온 건데 여기 보면 보유예정 개인정보 수가 500만일 수가 없습니다. 선관위는 여기에 대해서 변명을 어떻게 했냐면은 후보자의 학력, 납세, 교육경력, 재산 정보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500만 개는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지만 전국의 투표수, 그 후보지가 선거구가 253개고 그 비례대표 후보가 <laughs> 많아봤자 100명일 텐데 정말 제대로 많이 해봐야 그러면 몇 개입니까? 10명씩 투표해도 2530개, 그 다음에 10개 정당에 100명씩 만약에 한다고 해도 1000개, 만 개가 안 되는 만 개가. 그런데 500만 명이나 이렇게 한다는 것은 선관위가 따로 뭔가 이 개인정보를 관리를 한다는 거죠. 저는 이게 이제 QR코드를 통한 것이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제 이전에 발표하신 분들께서 워낙 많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146조 3항은 이제 선거인 성명 기타 선거인을 추정할 수 있는 표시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고, 일련 번호는 바코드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규의 투표용지를 사용하지 않은 것은 무효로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이 두 개는 물리적으로도 그렇고 눈으로 봐도 그렇고 너무 명백하게 알 수 있죠. 근데 대법원은 판단을 참 희한하게 하고 있습니다. 2017 수 47, 이건 제19대 대통령 선거 무효 소송입니다. 문재인에 대한 선거가 무효다라는 소송이고, 제가 소송 대리인단으로 참가를 사실 했어요. 그 작년에 그 우연히 와가지고 증거 보존도 안 돼 있고 이래가지고 이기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드루킹하고 여론조작이라는 게 드러났기 때문에 그것만 밝히면은 사실 선거 무효 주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저는 다른 건 모르겠지만 그 부분만을 해서 문재인이나 뭐 김정숙에 대한 증인신문을 통해 가지고 무효 주장을 해보겠다라고 제가 수임을 했었는데, 이 재판에 그 주심은 민유숙이었습니다. 민유숙이었는데, 민유숙이 재판을 할 때 원고 그 김필건이라는 국정원 출신인데, 그분이 그냥 한 30분에서 1시간 두 번 했는데 계속 욕을 했어요. 근데 한마디도 답변을 못하고 민유숙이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가고 그냥 기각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증인 신청서도 제가 냈거든요. 그 드루킹 판결과 관련해서 그 문재인하고 김정숙을 불러야 된다. 왜냐면은 지금 여론 문재인 후보자 측의 댓글 조작과 여론 조작이 있었다라는 것과 김경수가 컴퓨터 장애 업무방해죄의 그 사실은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대선과 연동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입증을 하면은 19대 대선도 무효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해서 했는데 안 받아줬습니다. 아무것도 안 받아주고 변론도 한 번도 열지도 않고 그냥 욕만 먹다가 전 모르겠어요.